트로트 신동 이찬원, 친화력 좋을 것 같은 스타 1위 이찬원와 임영웅 형제애가 가깝습니다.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수이다. 내일은 미스터트롯 최종 3위에 올라 제1대 미스터트롯 미로 선정되었다. 어린 시절 전국 노래자랑, 놀라운 대회 스타킹 등의 방송에 다수 출연하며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알렸다. 얼굴의 무변화와 체형의 변화가 주목할 만한 부분인데 어릴 때 웃는 얼굴이 이미 완성되었으며 전국 노래자랑 2008 연말 결선을 보면 성인인 지금의 얼굴과 차이가 없다. 최우수상을 받은 2019년 전국 노래자랑 경상북도 상주시편을 보면 체형의 밸런스가 잡혀서 전형적인 신사풍 몸매가 되었으며 얼굴에도 균형 있게 살이 올라 지금 우리가 아는 그 얼굴이 되었다. 시원한 창법은 고등학교 때부터 나타난 듯하다. 2020년 방송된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사용되는 공통적인 키워드 혹은 별명으로는 청국장, 진또배기, 갓도배기, 찬또배기 등이 있는데 예선전 때 진또배기라는 노래를 너무나 감칠맛 나고 진국이라 불릴 만큼 시원한 창법으로 노래를 불러 무대를 뒤집었기 때문이다. 예선전 최단 시간 올 하트와 더불어 우주차 모바일 인기투표 1위, 결승전 마스터 점수 1위라는 기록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꺾기와 시원함은 기성세대들의 전유물이었던 트로트를 생각해 봤을 때 너무나 이질감 드는 나이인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시작되었다고 한다. 집에서 트로트가 좋고 노래가 좋아 내지르다 보니 2년쯤 지나자 저절로 소리가 시원하게 꺾였다고 한다. 꺾는 기술 말고도 일반 가요를 내지르는 것도 잘한다. 방송에서 만난 현역 가수 또는 전문가들이 혀를 내두를 정도로 바이브레이션이 뛰어나며 기본 고음도 잘하기 때문에 팬들은 더더욱 호강 중이다. 2008년 전국 노래자랑 대구광역시 중구편에 참가해 트로트에 살고 트로트에 죽는다라고 인사하며 얼굴을 알린다. 송해가 대구는 인물의 고장이라던데 이름을 보니 원 없이 찬란하게 비친단다 라고 덕담을 한다. 그러자 이찬원이 아이고 고맙심다. 내 이름이 이래 좋은 뜻이 들어가 있는지 몰랐심더 라고 대답했다. 팬들은 안경을 낀 어린 시절엔 끼가 더욱 더 많았는데 안경을 벗은 지금은 왜 이리 수줍어졌냐며 귀엽다고 환호 중이다. 인싸의 본체가 안경이라는 소문이 있다. 전국 노래자랑에 참가해서 참가곡이 끝난 뒤에 최우수상 앙코르 무대를 제외한 단독 무대를 자주 하며 송해와 함께 3에서 4곡을 자신 차례에 부른다. 이때 송해를 만나면 처음에 꼭 같이 부르는 노래가 바로 남인수의 청춘 고백이다.
2020년 불후의 명곡 송해 가요제에 출연했다. 초, 중, 고, 대학생 때 4번 출연해 학창시절을 전국 노래자랑 샵과 함께 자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가수로서 송해 앞에서 노래 부르는 의미 있는 무대를 갖게 되었다. 이찬원, 친화력 좋을 것 같은 스타 1위 임영웅과 찰떡케미로 눈길. 이찬원이 친화력 좋을 것 같은 스타 설문조사에서 1위를 차지했다. 아이돌 차트에서 지난 24일부터 20일까지 진행된 투표로 총 41,115표 중 이찬원이 9,855표를 획득해 1위에 뽑혔다. 이찬원의 뒤를 이어 여자아이들의 미연이 2위에 올랐고 김재환이 3위를 차지했다. 영탁의 3,996표로 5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찬원과 영탁 외에는 모두 아이돌 가수들이 선정됐다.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에서 막내 쪽에 속한다. 임영웅, 영탁, 장민호 등 형들에게 살가운 동생으로 다가서면서도 예의 바르다는 칭찬을 들을 정도로 형들에게 깍듯하다. 또한 막내 정동원을 친동생처럼 살뜰하게 챙기는 모습이 포착되어 훈훈함을 안기기도 했다. 이찬원, 착한 동생, 든든한 형 노릇. 이찬원은 여러 예능에서 임영웅을 질투하는 캐릭터를 연출해 웃음을 전하기도 했다. 전지적 참견 시점 촬영 때 임영웅의 광고 촬영장을 찾아 광고를 왜 이렇게 많이 찍냐며 툴툴거리며 임영웅과 톰과 제리 케미를 뽐냈다. 이찬원은 뽕숭아 학당에 출연하는 또래 연예인들과 찰떡 호흡을 자랑하기도 했다. 평소 좋아하던 김수정이 출연하자 얼굴을 붉히며 어쩔 줄 몰라 하기도 했다. 두 사람은 동갑으로 방송을 통해 친구가 됐다. 철없는 형 임영웅은 뽕숭아 학당에 김수미가 출연했을 때 첫눈에 반했다라고 폭로하며 사랑한다고 말해 이찬원을 당황케 하기도 했다.
한혜진 X 임영웅, 강렬한 커플, 뽕숭아학당, 임영웅과 가을맞이 소풍, 제1회 사생대회를 통해 충격적 그림심리 테스트 결과를 공개한다. 2일 방송되는 TV조선 뽕숭아학당 17회에서 트롯맨 F4는 청량한 가을 하늘 아래에서 손풀기로 위장한 그림 심리 테스트, 친구 얼굴 그리기로 예술혼을 불태우며 다시 한번 동동단결하는 모습을 선보인다. 먼저 트롯맨 F4는 오랜 장마가 끝나고 햇살과 대자연이 반겨주는 소풍지에 도착, 야성미룩부터 캐주얼룩까지 여심을 저격하는 가을 남자로 변신했던 상태. 특히 가을 소풍의 꽃인 사생대회가 열린다는 소식과 더불어 옆 사람의 얼굴을 그려주는 친구 얼굴 그리기라는 뜻깊은 주제가 전달되자 트롯맨 F4는 기뻐하며 각자 준비된 이젤 앞에 앉았다.
미술도구를 세팅하면서 설렘을 드러내던 트롯맨 F4는 사생대회에 들어가기 전 워밍업 시간으로 뱀과 길, 비를 그리는 시간을 가졌다. 하지만 세 가지 그림이 트롯맨 F4의 속마음을 알아볼 수 있는 심리 테스트였다는 반전 사실이 밝혀진 것. 더욱이 첫 번째로 그렸던 뱀은 멤버 개개인의 활력에 대해 알 수 있는 테스트였고, 충격적 결과를 받아든 이찬원은 저 아주 어마어마하다는 폭탄 바람까지 터뜨리며 현장을 불타오르게 만들었다. 이어 트롯맨 F4는 결과가 발표될 때마다 자신들의 생각과 180도 다른 결과에 현실을 부정하는가 하면 때 아닌 승부욕을 발휘, 웃음을 돋웠다. 또한 트롯맨 F4는 두 번째로 길 그림을 통해 보여주는 자신의 미래관을 보여주는 심리 테스트 결과를 뒤바꾸기 위해 갖은 노력을 쏟아내기도 했다. 더욱이 임영웅은 테스트 결과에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라며 당찬 자기 해석으로 사생대회 긍정에너지를 전파했던 터. 다음으로 현재 스트레스 지수를 파악하는 테스트인 B 그림에서는 예상 밖의 결과가 속출했고 임영웅의 남다른 그림이 공개되면서 시선을 집중시켰다. 무엇보다 세 가지 그림에 대해 각각 장원을 뽑은 가운데 트롯맨 멤버 중 단 한 명이 활력왕, 미래관 왕, 스트레스 왕까지 싹쓸이하는 결과가 도출되면서 현장을 들끓게 했다. 과연 활력왕, 미래관 왕, 스트레스 왕을 거머쥔 심리 테스트 왕좌에 오른 멤버는 누구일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그런가 하면 트롯맨 F4는 각자 역 멤버 얼굴을 그려주고